안녕하세요, 여러분. 말씀과 함께하는 평온한 시간, 성경읽어주는남자 채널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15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신명기 15장은 이스라엘 공동체의 경제 정의와 사회적 연대를 강조하는 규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장의 핵심은 7해마다 찾아오는 면제년 안식년과 히브리 종의 해방 규례를 통해 가난한 자를 돌보고 빚을 탕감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공의와 자비를 실현하도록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 장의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면제년 안식년 규례 매 7년 끝에 빚을 탕감하여 가난한 자가 없게 할 것. 구제에 대한 명령 가난한 형제에게 너그러이 손을 펴서 도와줄 것. 히브리 종 해방 규례 매 7년째에 히브리 남종과 여종을 자유롭게 놓아줄 것. 하나님의 자비와 공의를 실천하는 신명기 15장의 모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면제년 안식년 규례 빚 탕감. 신명기 15장 1절 매 7년 끝에 면제하고 신명기 15장 2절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무릇 이웃에게 꿔준 것이 있거든 그것을 면제하고 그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촉구하지 말라. 이는 여호와의 면제년을 공포하였음이라. 신명기 15장 3절 이방인에게는 네가 촉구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고 신명기 15장 4절 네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시는 땅에서 네가 그 말씀만 삼가 듣고 지켜 행하면. 신명기 15장 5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신명기 15장 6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열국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네가 열국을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받지 아니하리라. 가난한 자 구제에 대한 명령. 신명기 15장 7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하거든 너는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강박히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 쥐지 말고. 신명기 15장 8절 반드시 그에게 구제할 것이요 그 쓸 것을 넉넉히 꾸어줄 것이니라. 신명기 15장 9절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제7년 면제년이 가까웠다 하고 네 가난한 형제에게 악한 눈을 들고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할 것이요 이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신명기 15장 10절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라. 이로 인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와 네 손으로 하는 바에 복을 주시리니. 신명기 15장 11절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곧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히브리 종 해방 규례. 신명기 15장 12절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네가 그를 6년을 섬기게 하고 제7년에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것이며 신명기 15장 13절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는 공수로 가게 하지 말고 신명기 15장 14절 네 양 무리 중에서와 타작 마당에서와 포도주 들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신명기 15장 15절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내가 오늘날 이 일을 네게 명하노라. 신명기 15장 16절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기뻐하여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신명기 15장 17절 너는 송곳을 취하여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영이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이같이 할지니라. 신명기 15장 18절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는 것이 네게 심히 괴로운 일이 되지 말라. 그가 6년 동안에 품군이 받는 산에 배나 되는 봉사를 네게 하였은즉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복을 주시리라. 처음 난 것 드리는 규례. 신명기 15장 19절 네 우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요 네 소의 처음 난 것은 부리지 말 것이요 네 양의 처음 난 것은 털을 깎지 말 것이며 신명기 15장 20절 너와 네 가족이 매년 여호와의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먹을지니라.
신명기 15장 21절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 절뚝거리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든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못할지니. 신명기 15장 22절 네 성중에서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나 다 같이 노루나 사슴을 먹음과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신명기 15장 23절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요약 및 해설 자비와 공의의 경제 공동체. 신명기 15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자비로운 통치를 본받아 공동체 내부의 경제적 불평등을 해소하고 약자를 돌보며 정의를 실현할 것을 명령합니다. 1. 면제년 규례 빚 탕감과 가난한 자 제거. 면제년의 목적 매 7년 끝은 여호와의 면제년으로 공포되며 히브리인 사이에 발생한 모든 빚을 탕감하는 해입니다. 이 명령의 이상적인 목적은 네 중에 가난한 자가 없게 하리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경제적 축복이 임할 것임을 전제합니다. 구별 이방인에게 꾸어준 것은 촉구할 수 있으나 같은 언약 공동체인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면제해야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 언약 공동체의 상호연대를 강화합니다. 2. 구제에 대한 적극적인 명령. 마음과 손 하나님은 면제년이 가까웠다고 하여 가난한 형제에게 악한 눈을 들고 구제하기를 주저하거나 마음을 강팍히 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오히려 손을 움켜 쥐지 말고 넉넉히 꾸어줄 것을 명합니다. 복의 약속 구제에 아끼는 마음을 품지 않고 베풀면 하나님께서 그 행위로 인해 범사와 손으로 하는 바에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현실 인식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라는 현실적인 인식 아래 가난한 자들에게 손을 펼 의무를 이스라엘에게 부과합니다. 3. 히브리종 해방규례. 7년 해방 히브리인 종은 6년 동안 섬긴 후 제7년에는 자유롭게 놓아주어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의 종되었던 곳에서 속량하셨음을 기억하고 그 해방의 은혜를 동족에게도 나누라는 신학적 명령에 기반합니다. 후한 배려 종을 놓아줄 때 공수로 가게 하지 말고 양, 타작 마당, 포도주 틀의 소산에서 후히 주어 그의 새 출발을 도울 것을 명합니다.
영원한 종. 만일 종이 주인과 그 집을 사랑하여 자유를 거부하고 자원하여 영원히 종이 되기를 선택하면 귀를 뚫어 영원히 그 집의 종이 되게 하는 의식이 있었습니다. 4. 처음 난 것 드리는 규례. 처음 난 것의 헌신. 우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고 흠 있는 짐승이 아닌 것은 매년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온 가족이 함께 먹고 즐거워해야 했습니다. 흠 있는 것 금지. 흠이 있는 짐승은 하나님께 드릴 수 없으며 일반 고기처럼 성중에서 정한 자나 부정한 자가 모두 먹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단, 피는 먹지 말라는 규례는 여전히 지켜야 했습니다. 신명기 15장은 자비, 구제, 해방의 명령을 통해 이스라엘 사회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공동체로서 공의와 사랑을 실천해야 할 언약적 의무가 있음을 강조합니다. 신명기 15장은 이스라엘 공동체의 경제 정의에 대한 중요한 율법을 담고 있습니다. 바로 면제년 안식년 규례와 종 해방 규례입니다. 면제년과 빚 탕감. 매 7년 끝에 여호와를 위해 빚을 탕감하는 면제년을 지키라고 명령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가난한 자가 없게 하려 함이라는 이상적인 목표와 연결됩니다. 구제에 대한 명령. 면제년이 가까웠다고 하여 가난한 형제에게 손을 움켜쥐지 말라고 엄히 경고하며 넉넉히 꾸어주고 베풀 것을 명령합니다. 구제에 인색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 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히브리 종 해방. 동족인 히브리 남종과 여종을 6년 동안 섬기게 한 후 제7년에는 반드시 자유롭게 놓아주되 후한 예물을 주어 해방시키도록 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는 신학적 명령입니다. 자원하여 영원한 종종이 주인을 사랑하여 자원하여 남기를 원하면 귀를 뚫는 의식을 통해 영원히 그 집의 종이 되게 하는 규례도 있습니다. 신명기 15장을 묵상하며 저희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은 자로서 어려운 이웃에게 너그러이 손을 펴는 것이 곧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의와 자비의 실천임을 깨닫습니다. 저희의 삶이 가난한 자가 없는 복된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저희 마음을 강박해 하지 마시고 가난한 형제에게 넉넉히 꾸어주고 아끼지 않는 마음을 주옵소서. 주님께서 저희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고 저희의 삶이 자유와 해방의 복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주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매일 말씀과 함께 하세요. 좋아요와 댓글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